자, 사십구 번의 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요놈일 때 요놈의 값은 이라고 했죠. 자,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문제를 조금 더 쉽게 보기 위해서 x의 삼분의 일 제곱을 a로 치환할게요. 그러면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은 그의 역수니까 a분의 일이 되겠죠. 그리고 x의 삼분의 이 제곱이라는 건 요놈의 제곱이니까 a제곱이 될 거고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이라는 건 그의 역수니까 a제곱분의 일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주어진 식이 삼 마이너스 a제곱 삼 마이너스 a제곱분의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전체 제곱이 되어줍니다. 주어진 건 a 플러스 a분의 일이 이 루트 이라는 거죠. 여기까지 됩니까? 맞아요. 자, 그럼 일단 얘부터 전개 좀 해볼게요. 자, 얘는 삼, 삼은 구에 마이너스 a제곱분의 삼, 그 다음 얘는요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, 그 다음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일. 됐어요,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십 마이너스 삼으로 묶었을 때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일이 되어줍니다. 됐어요, 여기까지? 자, 그 다음 플러스, 자, 얘는 내가 이제 변형을 할 건데 주어진 게 얘니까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에서 사를 빼주면 되겠죠. 돼요? 그럼 얘가 이 루트 이였으니까 제곱하면 뭐가 돼요? 팔이 되죠? 그럼 팔에서 사를 빼면 됩니다. 됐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문제는 얘잖아요. 얘는 뭐예요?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에서 이를 뺀 거죠. 그러면 제곱한 게 뭐였죠? 팔이었으니까 팔 마이너스 이는 육이네요. 자, 이제 계산합시다. 십에서 마이너스 세 배의 육이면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팔 마이너스 사는 사죠. 그럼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가 되면서 답은 마이너스 사가 나와줍니다. 답은 삼 번이네요.